최서영 인턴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십구일 이천십팔 조회 사백육십칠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에서 송선미와 이혜숙이 강성연을 사외이사에서 해임시키려 했으나 실패했다. 십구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 극본 마주희 연출 권성창 현솔립에서는 에이지 회사 외의 인수 합병이 취소된 주신회사의 모습이 그려졌다. 앞서 인수 합병이 취소된 데에는 선우진 최범호 분의 도움이 컸다. 이에 박서진 송선미 분은 선우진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했다. 그러던 와중에 박서진은 은여사 이혜숙 분와 선우진의 대화를 듣고 자신이 선우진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박서진은 은여사에게 사실인지 확인했고 은여사는 너의 친부가 선우진이다라고 밝혔다. 그러나 박서진은 아니야. 내 친부는 회사 창립주 가문이 박태중 이정길 분이야. 나는 박태중 아들 박서진이야 라며 진실을 외면했다. 한편 복단지 강성연 분은 선우진과 은여사, 박서진의 관계에 대한 조사를 계속했다. 이에 재인 최대훈 분의 도움으로 선우진의 차명계좌 목록을 입수할 수 있었다. 복단지는 그 자료를 들고 주주총회에서 은여사와 박서진의 해임안을 통과시키려고 했으나 박서진과